안녕하세요. 써니의 실놀이입니다. 손뜨개 인형을 만들 때 특히 다리 부분을 만들고 다리 두 개를 연결하는 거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초보자분들은 어, 도안을 보더라도 어떻게 만드는지를 몰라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오늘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리 이렇게 곰돌이 다리 두 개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만약에 이렇게 앞뒤 분간이 없는, 여기 지금 보시면 인형의 여기, 여기가 앞부분이 되겠죠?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고, 근데 이렇게 앞뒤 분간이 없는 그냥 일자 다리 인형을 연결하는 방법은 제가 여기 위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면 되고, 지금은 이렇게 앞뒤 분간이 있는 다리의 앞부분과 뒷부분이 있는 이러한 인형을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도안대로 만드시고 여기에서 다리 한쪽은 만들어서 이렇게 실을 끊어 놨고요. 커팅을 해놨고, 그 다음 다른 한쪽은 만든 다음에 실을 끊지 말고 여기에서 이렇게 세워봅니다. 솜을 약간 넣어 놓으시고 이렇게 세워봐서, 인형은 이렇게 똑바로 쓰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안짱 다리를 했을 때 귀엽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 실을 끊어 놓은 요거는 이렇게 그냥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시고 여기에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봅니다. 이쪽 라인을 이렇게 접어서 여기, 여기가 되겠죠. 접었을 때 이쪽, 그러면 이렇게 돌립니다. 돌리고 이제 이렇게 봤을 때 이 부분이 앞이 됩니다. 여기가 앞이 되고 여기가 뒤가 되고, 오른쪽, 오른쪽 발에 여기 끝난 부분 여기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니까 한 세네 코만 더 떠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코수가 끝나더라도 여기에서 실을 자르지 않은 쪽에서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네 코를 더 떠주고 근데 사람마다 뜰 때 손아귀의 힘이 달라서 이게 꼭 네 코라고 해가지고 어, 네 코라고 했으니까는 네 코를 떠야지, 이게 아니고 본인이 이렇게 접었을 때 이렇게 다리의 중심을 앞부분을 향하게 하고 이렇게 접었을 때 본인이 원하는 개수만큼 떠주셔도 되고 아니면 실을 잘라도 되는데, 지금은 저랑 똑같이 제가 하는 방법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네 코를 떴고 여기에서 사슬뜨기 여섯 개를 만들게요. 곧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슬뜨기 여섯 개를 만들었고 여기에서 이제 나머지 다리 쪽에다가 연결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약간 안짱 다리 쪽으로 이렇게 세팅을 했을 때 반으로 접어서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바늘 넣고 여기에서 이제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한 코를 만들었고 요렇게 떠나가시면 됩니다. 짧은뜨기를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하시고, 초보자분들은 여기 첫 번째 만든 코스를 까먹으실 수 있으니까는 여기에다가 표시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여기 첫 번째 코스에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짧은뜨기를 쭉 떠주세요. 이렇게 동그랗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지금 뜨고 이렇게 남은 요 꼬리실을 잡고 떠주시면 되세요. 숨기면서 이렇게 잡고 그 다음 코스에다가 바늘 넣어서 이렇게 깜쪽같이 어느 부분이 끝나는 부분인지 표시 안 나게 이렇게 떠주세요. 꼬리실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여기서 커팅을 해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커팅을 하지 않고 이렇게 안쪽으로 숨겨줍니다. 이렇게 숨겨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쭉 떴고 여기에서 이제 사슬뜨기 연결된 여섯 개의 각 코수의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떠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 핀을 풀고 여기 사슬뜨기 첫 번째 코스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떠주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사슬뜨기 여섯 개 만든 부분에 짧은뜨기를 여섯 개를 떴고 그 다음 여기에다가 또 짧은뜨기 쭉 뜨시면 되세요. 여기 첫 번째 코스에다가 바늘 넣고 짧은뜨기, 이렇게 짧은뜨기를 쭉 떴습니다. 그러면 여기 사슬뜨기 여섯 개 만든 반대편 이쪽에도 짧은뜨기 여섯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인형이 이렇게 다리가 사슬뜨기 여섯 개를 만들고 여기 짧은뜨기 쭉 떠주고 여기 사슬뜨기 여섯 개 만든 부분에 짧은뜨기 여섯 개를 쭉 뜨고 이 부분에 짧은뜨기를 쭉 떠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슬뜨기 여섯 개 만든 부분에 짧은뜨기 여섯 개를 쭉 만들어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도안대로 쭉 떠나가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영상 보시면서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 이렇게 연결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쁘게 만드시고 혹시 만드시다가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쁘게 만드세요.